삼십이 번을 보도록 합시다. When we are emotionally, 자, charged인가 charging인가 이렇게 되어 있죠. 그렇죠? 어, 이게 charge의 charge의 뜻이 뭐냐면 charge라는 것은 우리 charge 기본적인 뜻이 그 충전하다 아닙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뜻이 충전하다 이죠. 그렇죠? 그래서 그 이 기본적으로는 뭐 뭐 한 만큼 채우다 뭐 이런 뜻이거든. charge라는 게 뭐 뭐 한 만큼 채우다야. 근데 여기서는 이제 그 기본적인 뜻으로 생각해 보면 우리가 감정적으로 가득 차 있음을 당할 때, 감정, 우리가 이제 감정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는 어 이렇게 됨을 당하거나 이렇게 만들거나 이거잖아요. 그래서 당연히 감정적으로 가득 채워짐을 당, 당했을 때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그래서 감정적으로 가득 채워진다는 것이 격앙됨이라는 뜻으로 해석이 된다는 거죠. 그렇게 됐을 때 우리는 종종 사용한다, 화를 사용한다. 감정적으로 격양되어 있을 때 화라는 것을 사용한다. 그 사용하는 목적이 뭐냐면 감추기 위해서 사용한다는 거죠. 화를. 무엇을요? 우리의 더 주되고 깊은 감정들을 감추기 위해서. 예를 들면 슬픔이나 공포 같은 것들을 감추기 위해서 화라는 이 감정을 사용하게 되고, 그런 것은 자, 앞문장 전체가 선행사로 들어오니까 이건 복수가 있을 수 없잖아요. 그렇죠? 무조건 단수로 받아야 되니까 doesn't 이렇게 오겠죠. 그런 것들은 음? 아, allow for, 자, 허용하지 않는다. 이렇게 allow 허용하지 않는다. 진정한 해결책이 나타나는 것을 허용하지 않는다. 여기서 be occurred에서 occurred 자동사예요. 그래서 이 수동 형태의 be occurred 자체가 안 됩니다. 잠깐만. 아, 다시 해야겠다. 아, 다시 안 할란다. 방금 그 여기까지 소리가 굉장히 좀 안 들렸을 텐데 선생님이 마이크를 안 차고 있었어요. 오랜만에 소리가 대충 들렸을 수는 있는데 어쨌든 선생님이 마이크를 안 차고 있었는데 잘 들렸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다 알 거라. 뭐? 자, which doesn't에서 which는 앞문장 전체의 내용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렇죠? 어, 맞죠? 그래서 이 앞문장에서의 내용이 뭐냐면 감정적으로 뭔가 격앙되어 있을 때, 감정이 북받쳐 있을 때는 화를 낸다는 거지. 근데 이 화를 내는 이유가 뭐냐니까 슬픔이나 또는 이런 공포와 같은 뭔가 좀 더 원초적이고 내밀한 깊은 곳에 있는 그런 감정들을 숨기기 위해서, 공포심이나 슬픔 같은 걸 숨기기 위해서 버럭한단 말이야.
그리고 그러한 현상은 그렇게 음, 슬픔이나 공포를 숨기기 위해서 버럭하는 것은 허락하지 않는다. 해결책이 자 나타나는 것을 허락하지 않는다. 이렇게 되겠죠. 해결책이 나타나는 것을 허락하지 않는다. 근데 뒤에 이제 be occurred가 안 되는 이유는요. 이 occur이 자동사예요. 자동사는 수동으로 전환이 불가합니다. 알겠지, 무슨 말인지? 자동사는 수동 전환이 안 돼요. 그래서 아예 be occur를 나오면 무조건 틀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지? 음. 자, 그리고 사실은 이제 여기 allow 같은 경우에는 여기 for를 사실은 allow 목적 to 해서 이 for가 빠지는 게 선생님 눈에는 조금 더 자연스럽게 보여요. 자연스럽게 보이는데 마치 의미상 주어와 to 부정사인 것처럼 이렇게 이렇게 해뒀잖아요. 근데 이 부분이 어, 구조상 약간 좀 어색해 보입니다. 선생님 눈에는 약간 어색해 보이는데 이게 이게 이런 이런 이유로 맞다, 이 구조가 맞다라는 설명을 못 하겠어요. 잘 모르겠어. 뭔가 좀 어색해요. 근데 원문을 이렇게 썼으니 내가 할 말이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allow 다음에 for 명사, to 부정사, to occur 이렇게 왔다라는 거는 혹시 모르니까 기억하고 있으세요. 알았나? 기억을 하고 있으라 이 말이야. 자, 어, 자, 분리시켜라 이렇게 되겠죠. 분리시켜라. 자, 이게 뭐 분리하는 것 뭐 이렇게 될 수 있겠지만 일단 봅시다. 네 자신을 감정적으로 화난 상태, 감정적으로 화나게 하는 그런 어, 상황, 그런 상황으로부터 분리시키라가 아니고 분리시키는 것은이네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 요 두 개 뜻도 보면요. upset은 화난 상태라는 거고요. 그러니까 상태가 화가 날 수가 없죠. 어떤 대상을 화나게 하는 상황에서 upsetting이 되는 거고 뒤에 동사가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분리시켜라가 아니라 분리시키는 것은 이렇게 되겠죠. 동명사 주어 되겠죠. 동명사 주어는 단수 취급하니까 gives 이렇게 나올 거고. 그렇죠? 자, 이 부분 주어부를 다시 한번 해석을 해보면 누군가를 화나게 하는, 감정적으로 누군가를 화나게 하는 상태에서 당신 자신을 분리시키는 것은 분리시키는 것은 줍니다. 당신에게 공간을 줍니다. 또는 여유를 줍니다. 이렇게 되겠죠.
당신이 필요로 하는 공간을 줍니다. 자, 뭐 하기 위해, 뭐 하기 위해 필요한, 더 잘 이해하기 위해 필요한 이렇게 되겠죠. 뭐를요? 자, 대단. 여러분이 진정으로 느끼고 있는 것. So you can make, so you can uh, more clearly articulate 자, your, your emotions. 그래서 여러분이 더 분명하게, 더 분명하게 어, 표현할 수 있도록 여러분의 감정을 자, 논리적이고 그리고 논리적이다 이 말은 덜 감정적인 거죠. 같은 같은 거니까 논리적이고 덜 감정적인 방식으로 여러분들이 표현할 수 있도록 있도록 음, 어, 여러분이 여러분이 어, 느끼고 있는 것을 이렇게 되겠죠. 여러분이 느끼게 느끼고 있는 것을 더 잘 어, 이해할 이렇게 되겠습니다. 됐나요? 그래서 여기 보면 어, 여러분이 필요로 하는 공간 이렇게 되겠죠. 여러분이 필요로 하는 공간 이해하기 위해서인데 이 이해를 한다, 이해한다의 목적어로서 이해한다의 목적어로서 what부터 what부터 그 다음에 여기까지가 되겠죠. 여기까지. 그래서 여러분이 실제로 느끼고 있는 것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해. 자, 그러면 실제로 여러분이 느끼는 것을 더 잘 이해하는 것은 뭐냐면 여러분이 확실하게 여러분의 감정을 논리적이고 감정적이지 않은 방식으로 표현할 수 있도록 표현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느끼고 있는 바를 더 잘 이해하기 위해 필요로 한 여유, 공간. 즉 빡쳐 있으면, 화가 나 있으면 자기가 화가 난 어떤 이유라든가 자기 상태를 정확하게 설명을 못 하죠. 그런데 그 자기 상태를 정확하게 설명하기 위해서 그래서 어 아니 아니 논리적으로 덜 감정적으로 자기 감정을 설명할 수 있도록 자기가 느끼고 있는 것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해 필요로 하는 여유를 제공해 준다라는 거죠. 그렇죠? 뭐가요? 그런 감정적으로 화난 상황과 좀 떨어져 있는 것. 어? 이해됩니까? 감정적으로 화난, 화난 상황과 좀 떨어져 있는 것. 자, 어, 그 다음에 A timeout also helps. 자, spare. 자, 그럼 봅시다. 음. 어, 타임아웃은 자, 타임아웃이라는 것은 시간 제한이 끝난 것을 이야기하죠. 그렇죠? 시간 제한이 끝난 것. 타임아웃이라는 것은 또한 돕습니다. 돕습니다. 어, 이거 뭐고 이거? 이 네모가 이상하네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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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어, 돕습니다. spare 구하다, 구하다, 구하는 것을 돕습니다. 요거는 내용이 죄 없는 구경꾼들, bystanders, 죄 없는 구경꾼들 이런 뜻이잖아요. 그러니까는 이렇게 이 시간 제한을 두고 그 시간 제한 안에 그 시간 제한이 끝나고 나면 뭔가 이렇게 감정적으로 그 상황과 떨어져 나오는 것은 떨어져 나오는 것은 어 옆에서 그냥 보고 있던 사람, 이 죄가 없는 이런 무고한 구경꾼들이 구할 구, 어, 구경꾼들을 구할 수 있도록 돕는다라는 이야기는 화가 나 있으면 옆으로 불똥이 튀잖아요. 그렇죠? 아무 죄 없는 사람들한테 어, 화를 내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해준다라는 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타임아웃이라는 것은 위에서 말하자면 그 상황과 잠시 떨어져 있는 것, 그걸 어, 나타낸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when confronted with situations, 자, 우리가 대할 때 이렇게 되겠죠. 예? 그러니까 직면할 때 상황들과, 자, 어떤 상황들, 허락하지 않는 상황들. 여기 이제 이게 어, 이게 복수니까요. don't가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죠. 우리가 다루도록 우리의 감정을 어, 우리의 감정을 다루도록, 우리의 감정을 처리할 수 있도록 이런 말이 되겠죠. 우리의 감정을 처리할 수 있도록 허락하지 않는 허락하지 않는 상황이나, 자, 이게 일 번 that이라면 이 번 that이 또 나오죠. 유발하는 상황이 되겠죠. 유발하는 상황. 자, 우리가 억누르도록, 그러한 감정을 억누르도록 유발하는 상황이 되겠죠. 자, 다시 어떤 어, 상황들에 맞닥뜨릴 때, 직면하게 될 때 이렇게 되겠죠. 어떤 상황이냐니까 우리가 우리의 감정을 다스리지 못하게 하는 상황이나 또는 우리의 감정을 해결하는 게 아니라 억누르도록 하는 억누르도록 하는 그런 원인이 되는 상황들을 만나게 되었을 때, 자, 우리는 transfer를 하게 되면 옮긴다라는 뜻이 되겠죠. 그 다음에 transform 하게 되면 모양을 바꾼다 이렇게 되겠죠. 이러한 감정들을 다른 사람들이나 또는 어, later point 하게 되면 다른 어떤 상황, 어, 자, 후에 후에 어, 나중에 옮긴다 하게 되겠죠. 그렇죠? 이런 우리는 옮긴다 이러한 감정들, 이, 이 감정들이 뭐죠? 빡친 감정들이죠. 그렇죠? 이런 빡친 감정들을 다른 사람이나 다른 상황들, 그렇죠? 그러니까 밖에서 뭐 바깥에서 친구랑 안 좋은 일이 있었는데 괜히 밥 차려주는 엄마한테 막 화를 내거나 또는 내 밥 먹기 싫단 말이야 막 이렇게 화를 내는 그런 상황들이 되겠죠. 그래서 후에 어, 다른 사람이나 상황들 이렇게 되겠죠. 상황들에 어, 이 감정들을 옮겨버린다, 예, 옮겨버릴지도 모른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됐니? 그래서 이 부분 한 번 더 해결을 해보면, 해석을 해보면 어떤 상황을 만났느냐 하니까 감정을 다룰 수가 없거나 그래서 다룰 수가 없으니까 억눌러야 되는 상황이 되면 억누르면 다른 쪽으로 튀겠죠. 그래서 어, 다른 사람이나 상황으로 나중에 그 감정들이 튀게 된다. 이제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됐니? 그래서 이제 위에 이야기했던 무고한 구경꾼이 여기 있는 other people이 되겠죠. 무고한 구경꾼들을 역시 구하게도 된다. 그 좀 더 구체적인 내용이 아, 아래쪽에 이렇게 나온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if we had a bad day at work, 만일 당신이 어, 가졌다면, 자, 안 좋은 좀 안 좋은 하루를 직장에서 가졌다면 여러분들은 자, 표현하거나 억누르거나, 억누르거나 여러분들의 감정을 그 사무실에서는 억누르겠죠. 그렇죠? 미치지 않고서야 억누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는 결국 only to find, 결국 알게 됩니다. 음? 여러분들이 알게 됩니다. only to 하게 되면 only to 하게 되면 결국 뭐뭐 하게 되다 이런 말이거든. 그래서 여러분들은 알게 됩니다. 또는 찾게 됩니다. 뭐를요? You release. 자, 방출, 표출한다는 것을, 그러한 감정들을, 그러한 감정들을, 자, 여기 them은 그런 feelings가 되겠죠. 그런 감정들을 어디에다가요? By getting into a fight. 싸움을 시작함으로써, 싸우게 됨으로써 이렇게 됐죠. 싸움으로 들어간다 이 말이니까 싸움을 시작한다 이 말이죠. 싸움을 시작함으로써 그러한 것들을 방출하는 것을 알게 된다. 누구랑요? 여러분의 아이들이나 또는 spouse, 배우자와 배우자와 싸움으로써.
When you get home, 여러분들이 그날 저녁 늦게 집에 들어왔을 때. 선생님이 방금 이야기했던 맨 그 내용을 어, 이야기를 한 거죠. 그렇죠? 무고한 구경꾼들이나 또는 상황들에 억눌렀던 감정이 이제 튀는 거죠. 말 그대로 불똥이 튀는 것을 좀 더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 두었습니다. 됐죠? 확실히, 확실히, 어, 여러분의 분노는 비롯된 것은 아닙니다. 집에서 비롯된 것은 아니지만 여러분들은 자, 방출합니다. 그것을 집에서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 originate인데 여기 수동 아니에요. 요 수동 아니고 능동으로 쓰였어요. 뭐 비롯되었다, 시작되었다. 근데 여기 수동 아니고 능동으로, 자동사로 능동으로 이렇게 쓰였다. 요거는 그냥 아, 능동으로 쓰였구나라고 인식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시험에 나올 것 같지는 않아요. 자, 여러분들이 적당한 적절한 시간을 가질 때 이렇게 되겠죠. 소화시키고 분석할. 자, 여러분의 어, 감정을 여러분의 감정을 소화하고 분석할, 할, 곰곰이 생각할 시간이란 말이죠. 적절한 시간을 어, 가지게 된다면, 가질 때 you can 자 어, mitigate, intensify 뭐 완화되겠죠. Hurting or upsetting 상처를 입히는 것이나 또는 어, 다른 사람을 화나게 하는 것, 그죠? 다른 사람을 상처 입히는 것이나 화나게 하는 것을 완화시킬 수 있을 것이다. 어떤 사람이냐니까 who have nothing to do with the situation. 그 상황과 nothing to do with, something to do with나 또는 have to do with는 관련 있다란 말이거든. 근데 nothing to do with는 관련 없는이 되겠죠. 그렇죠? 관련 없는. 전혀 관련 없는 다른 사람들을 화나게 하거나 상처를 주거나 화나게 하는 예, 그런 그런 것은 완화를 시킬 수가 있을 것이다. 생각을 곰곰이 하면 다른 사람들을 상처 입히거나 화나게 하는 그런 일은 어, 좀 줄어들 거다 이 말이죠. 다른 뭐 사실 밖에서 안 좋은 일 있다고 가족들한테 뭔가 이렇게 짜증을 내고 불똥이 튀는 거는요. 남녀를 불문하고 제일 못난 짓인 것 같아요. 제일 못난 짓 중에 하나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밖에서 안 좋은 일 있었다고 엄마, 아버지한테는 겁나가지고 못 그러고 그죠? 이제 엄마가 제일 만만하니까 엄마한테 온 거 세상 짜증을 다 부리는데 그 굉장히 못난 짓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그러지 마세요. 자, 전반적으로 한번 다시 쭉 훑어볼게.
감정, 화가 났을 때는 화가 나 이제 아니 화를 내는 이유들은 보통 슬픔이나 공포 같은 좀 더 깊은 감정을 숨기기 위해서 어, 그런데 그런 깊은 감정을 숨기기 위해서 화를 내는데 화를 내 가지고는 답이 없다. 이제 이 이야기를 시작을 했고요. 자, 그리고 일단 그 화나게 하는 상황과 잠깐 떨어져 있는 거, 떨어져 있는 것이 뭔가 네가 네 감정을 잘 표현하고 이해하고 표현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어떤 여유를 주게 된다. 그러한 타임아웃, 시간을 이렇게 가지는 것, 타임아웃. 그러니까 이제 아까 쌤이 제한된 시간 뭐 그런 소리 했잖아. 시, 타임아웃은 그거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엉뚱한 소리 했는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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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경기를 하다가, 그죠? 중간에 맞나 이거? 끝낸다는 뜻인가? 경기하다가 잠깐 쉬는 것 그 타임아웃 타이, 타임아웃이라고 부르는 거 맞아요. 경기를 끝내는 게 타임아웃이지. 예. 아까 그래서 쌤이 제한된 시간을 끝낸다 타임아웃. 어쨌든 여기서는 맥락이 이런 맥락이잖아요. 그 상황에서 빠져나와서 잠깐 휴식을 취하는 것. 이렇게 그냥 이해를 하겠습니다. 알겠죠? 그 타임, 타임아웃이라는 것이 또 죄 없는 구경꾼들을 자, spare 구하는 것을 돕는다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이 이야기를 또 구체적으로 더 하고 있는 거죠. 어, 자, 감정을 다루거나 또는 감정을 다루지 못해서 그 감정을 억눌러야만 하는 그런 상황을 맞게 되었을 때 그 우리는 이제 옮기죠. 그러한 감정, 이러한 감정은 이제 빡친 감정이죠. 그렇죠? 그 감정을 다른 사람이나 상황으로 옮기게 되는데 이제 구체적 예가 뭐냐면 회사에서 이제 빡친 일이 있었는데 회사에서는 그 감정 표현을 못 하다가 그리고는 그걸 막 표현하는 거죠. 애들이나 배우자들이랑 싸우면서. 그 이제 뭐 성인 가정이 있는 성인 어른을 대상으로 지금 얘기하고 있네요. 확실하게 그 빡침은 집에서 시작된 건 아니지만 근데 그걸 집에서 푼다라는 거죠. 근데 적절한 시간, 그 감정을 돌아보고 분석할 적절한 시간을 가지게 되면 상관없는 사람들을 hurting하거나 upsetting 하는 것에 있어서는 그런 것을 확실히 완화시켜준다, 덜하게 해준다, 뭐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자, 어, 뭐 내용은 어렵지 않아요. 이렇게 해서 삼십이 번 마무리합니다.